마리 너? 애써 이 먼 데까지 취재하러 와줬더니 상북은 괜찮은 거야? 시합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라고. 지금부터야, 지금부터. 어련하려고.
카메라 돌리는 거 기다리는 게 낫겠는데 진시합은 별 볼일 없을 테고.
하긴 그렇겠어. 상황을 봐가면서 하자고.
너희들 일부러 나 열받게 하려고 찾아온 거야?
서태웅이 요즘 들어 엄청 패기에 넘쳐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아마 헛소문이었나 보지?
서태웅! 언제까지 멍청하게 서 있을 거냐? 제대로 못해! 이야! 너희들도 응원 안 하고 뭐하냐?
상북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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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붙여! 밀어붙여! 상북!
상성은
어? 빠르다!
나이스 서태웅! 대단해!
이제야 불이 붙은 것 같군. 저 녀석.
좋아! 카메라 돌려보자고!
아, 그래.
겨우 한 골 넣은 것 같고 뭘 그래? 되게 법석 떠는군.
재밌는데 그래. 승부는 모름지기 이래야지.
이 판은 천하무적이군.
자, 지금부터다! 시합 나서 간다! 아보 취급당하는 것만은 질색이야. 강백호, 보고 있어라.
멍청이 녀석.
어? 더블팀이다!
틀림없다. 이 녀석 하나만 저자는 절대로.
스위치! 못 쏜다!
아니, 어?
야호! 상북이다! 3점슛 대만 선배 최고야, 나이스! 치수야!
빗나갔다! 속공이다! 야! 돌아!
빠르다!
엄청 빨라 저 녀석!
좋아! 드디어 우리 팀다운 플레이가 됐다!
가라!
아!
좋아, 흐름이 바뀌었어. 완전히 우리 페이스다. 잘했어.
나이스 태용아.
네.
대단해.
어때? 우리 팀 실력을 알았어, 박마리?
굉장해.
보통이야.
태웅인 정말 굉장해.
어? 어? 태웅이라니, 설마 너?
잠깐 말이야. 찍을 수가 없잖아, 너 때문에.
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? 니들이야말로 방해야. 저리 꺼져. 아, 서태웅 화이팅! 여기 좀 봐.
너 너무해.
너라고.
야, 역전이다! 나이스 슛 서태웅! 잘했어! 잘했어! 정말 잘했어! 잘했어! 밀어붙여 상북! 밀어붙여 상북! 밀어붙여 상북! 밀어붙여 상북! 라스트 30초! 야! 이야!